아, 나이스!
좋다, 좋다, 좋다.
아, 포지션을 유리하게 갖고 가네, 계속.
좋다, 좋다. 누워, 누워. 좋다. 누워, 누워, 누워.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팀장 거의 다 왔어.
아, 좋다.
나이스.
아, 근데 장기전으로 가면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일단 버티기부터.
처음에 승부 낼 수 있으면 빠르게 가고 아니면 계속 버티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, 전술 벌써 나오고.
힘 최대한 빼줘야 돼.
버티기만. 버티기만.
강민. 오,
나이스.
버텨, 버텨. 내 포기 안 돼.
일단 선점하는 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. 선점해야 잡히더라도 유리한 위치에서 잡히니까.
최강민호.
이렇게?
전략가.
가자.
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. 누워, 누워, 누워. 나이스.
아니, 고야용 대원이 완전 육각.
그래, 내가 첫 번째 이긴 게 진짜 다행이다. 왜냐면 이거 두 경기 연속 이기기 진짜 힘들거든. 힘이 많이 빠져서.
저는 야영 선배가 정신력이 너무 강해가지고 악바리로 버티지 않을까.
몸으로 눌렀어.
어?
포기하지 마십시오.
네가 잡고 네가 이한 힘을 최대한 빼놔야 돼. 진짜 트래비스 너 진짜 좋아졌다.
이번 대결.
오케이, 나이스. 전진. 나이스, 나이스. 좋아, 좋아. 오케이.
아, 나이스. 힘 안 뺐다, 많이.
완전 완벽하게 2대1이다 지금.
그러니까. 자, 그리고 박지윤이 또 아직 남아있습니다. HID.
와. 됐다, 됐다. 한번 눕자.
자, 마지막이다.
자, 갈 수 있다. 아, 오케이.
지윤 선배한테 조금 미안했습니다.
아.
지구력으로 가면 될 것 같아. 너무 팍팍 당기는 거보다 금방 지칠 것 같거든?